자, 여러분 이번 시간 부가가치세 계산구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세표준과 증빙서류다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죠. 자, 우리 부가가치세법은요, 매출세액에서 매입할 때 부담했던 세액을 차감해서 나머지 나오는 금액을 납부세액이다라고 해서 세금을 납부합니다. 자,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서 납부세액이 나오게 된다라고 이렇게 과정을 잠깐 이야기해 드렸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간단하게 끝나지 않습니다. 일단 매출세액이라는 단어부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될 텐데요. 이 매출세액은 과세표준에서 세율을 곱하여 우리가 매출세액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 과세표준을 집계하는 게 생각처럼 쉽지 않아요. 우리 생각할 때는 앞서 이제 배웠으니까 공급가액이라는 거에다가 십 퍼센트 세율을 곱하게 되면 그게 매출세액 아니야? 이러면 공급가액이 그냥 과세표준인 거잖아 라고 일차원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맞습니다. 물론 그런 것도 맞지만요. 이 외에 여러분들은 과세표준에 포함을 시켜야 되는 것, 과세표준에 포함을 하면 안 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구분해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매입세액은 어떠냐? 매입세액이다 라고 하면 우리가 이 매입할 때 부담한 세금을 전체 다 매입세액으로 차감하는 거냐? 자, 또 그렇지도 않다라는 거죠. 매입세액으로 이렇게 차감할 수 있는 항목들도 있지만 예외적으로 이 세금 계산서라는 증빙서류에 십 퍼센트의 부가가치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입세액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는 불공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요. 이 불공제 항목에 대해서 숙지하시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한 내용이죠. 자, 이렇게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하고 나머지 납부세액이 나왔다라고 하는데 납부세액을 그대로 납부하지는 않습니다. 이 외에 경감공제세액이다라고 해서 신용카드 전표나 이런 걸 발행함으로 인해서 세액을 공제해줍니다라고 해서 이제 세액을 차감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예정신고 때 환급받지 못한 세액을 우리가 공, 차감을 한다거나 또는 예정 때 이미 고지된 세금을 납부했다면 그 금액은 빼고 나머지만 납부를 합니다. 자, 그 외에도요. 혹시라도 회사가 부가가치세 계산하는 과정에서 이 실수라든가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되어서 내가 가산세라는 걸 납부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 부분은 추가해서 납부가 이루어져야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차, 가, 감 해서 우리가 뭐 하게 되는, 납부하게 되는 세액이 최종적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물론 이 내용은 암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 여러분들은 이론 시험을 볼 때 실무 시험을 함께 보기 때문에 실무에 부가가치세 신고서라는 걸 보시게 되면 이 내용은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인 뼈대가 이렇구나 정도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과세표준이라는 것에 대해서 주의하셔서 잘 보셔야 됩니다. 과세표준이 뭐냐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일단 여기에 개별 소비세, 주세, 교통, 에너지, 환경세 이런 금액들은 모두 다 합해진 금액을 과세표준에 넣습니다. 자, 그래서 공급가액이든 공급대가든 이미 개별 소비세, 주세, 교통, 에너지, 환경세는 다 포함이 된 상태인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뭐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일반 과세자는 공급가액이 과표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간이과세자들은요, 공급가액과 세액을 구분하는 게 어려워한다라고 한, 했잖아요. 그래서 요 간이과세자들은요, 그냥 물건 팔고 전체 받은 돈이 얼마니? 라고 해서 공급 대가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줍니다. 이 공급 대가에 세율을 곱하면 일반 과세자보다 되려 더 많은 금액이 나올 텐데요. 그래서 이 각각의 업종들마다 업종별 부가가치세율이라는 걸 추가로 적용을 하게 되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백십만 원짜리에 대해서 내가 십 퍼센트 세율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십일만 원이 나올 텐데요. 십일만 원에 만약 업종별 부가가치세율을 예를 들어서 뭐 그 업종은 오십 퍼센트만큼을 부가가치세율을 적용하고 있어요 라고 한다면 십일만 원에 오십오 퍼센트인 오만 오천 원만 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쪽에서는 백만 원에 십 퍼센트의 세율로서 우리가 십만 원의 매출세액을 계산해야 된다고 한다면 간이과세자는 유사한 상황에서 오만 오천 원만 매출세액을 내게 되는 거니까 일반 과세자보다 매출세액이 잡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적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재화의 수입입니다. 재화의 수입은요, 앞서 일반 과세표준에 포함했던 개별 소비세, 주세, 교통, 에너지, 농특세, 교통, 에너지, 환경세 이런 금액이 들어가면 물론이며, 물론이며 관세까지 수입하는 과정에서 납부하게 되는 세관에 납부하는 관세까지 모두 수입하는 물건의 과세표준으로 포함하게 됩니다. 자, 다음입니다. 돈으로 받았어요. 물건을 팔고, 자, 제품을 매출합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부가가치세, 뭐 예수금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을 텐데요. 자, 어찌되었든 이와 관련해서 현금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 받은 현금의 대가가 물건의 과세표준이랑 똑같은 내용이죠. 자, 만약에 돈 이외의 물건을, 에, 이외로 받았다. 즉, 현금이 아니라 물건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물건에 대한 금액을 기준으로 잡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주의사항, 내가 준 물건의 시가, 내가 제공한 물건, 내가 공급한 재화의 시가를 기준으로 과세표준을 잡아야 됩니다.
자, 만약 폐업을 했다라고 한다면 폐업의 경우에는 어떠냐? 자, 폐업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폐업일날 남아있는 물건의 시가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제품에 대해서 옛날에 삼백만 원에 구매를 해서 가지고 있었던데 지금은 유행이 지나고 물건이 판매도 되지 않아서 굉장히 가격이 떨어졌더라. 얼마까지? 지금 이걸 내가 중고시장에 갔다가 팔아도 시가 백만 원어치밖에 안 된다더라. 그렇다면 내가 원래 사다 놨던 금액이 아니라 현재 폐업할 때 남아있는 그 물건의 시가로 과표를 잡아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요. 내가 간주공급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그쵸? 그러면 간주공급과 관련해서도 자가공급인데요. 이 자가공급의 면세사업으로의 전용, 그 다음에 어, 우리 뭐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로 이렇게 전환해서 사용하는 사례들 있었죠. 자, 타사업장 반출을 제외한 그 두 가지, 그리고 개인적 공급과 사업상 증여, 이런 부분들도 내가 공급하는 재화, 내가 대표가 가져가서 쓴 그 물건의 시가, 거래처 사장님한테 내가 선물했던 그 물건의 시가를 과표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원가 백만 원짜리인데요. 내가 소비자들한테 판매할 때 판매가 삼백에 팔고 있어요. 그러면 과세표준은 얼마로 하는 거라고요? 삼백. 그래서 나라에 납부하게 될 매출세액도 시가의 십 퍼센트를 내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타사업장 반출의 경우는 예외적으로 취득가액을 과표로 합니다. 아무래도 요 경우는 여러분들이 회계 일 급에서는 중요하게 다루지 않는다 하더라도 세무 이 급이나 세무 일 급으로 가게 되면 나름 중요한 부분이겠죠. 자, 그 다음 특수관계자에게 제공할 때도 시가예요. 거의 대부분 시가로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 내가 명확하지 않으면 시가로 계산해야겠다라고 생각을 잘 해주실 것 같고요. 자, 할부 판매다라고 하면은 내가 판매한 물건의 전체 가격, 외상이든 할부든 어쨌든 돈을 받지 못했다 하더라도 내가 받으려고 하는 그 돈이 있을 거잖아요. 그 돈을 과세표준으로 넣어주시면 되죠. 자, 장기 할부는 앞서 공급 시기에서도 이미 배우셨습니다. 대가에 따라 받기로 한 부분, 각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했었죠. 그래서 약정된 금액을 공급 시기로 하는 것과 같이 맥락을 같이 해서 아, 과세표준은 내가 받기로 약속한 금액을 쓰면 되겠구나. 그 외에도 완성도 기준지급, 중간지급 이런 부분들이 모두 다 내가 받기로 했던 부분에 대해서만 과세표준으로 넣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공급시기랑 과세표준이랑 거의 유사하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대가를 외국 통화로 받을 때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환전을 했냐 안 했냐 이런 것들이 또 중요하게 여저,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 시기가 되기 전에 원화로 환가를 했다라고 한다면, 즉 물건을 선적하는 내가 배로 물건을 보내는 이런 수출의 상황인데요. 그 수출의 상황에서 내가 그 물건에 대해서 대가를 외화로 획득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외화로 획득을 했을 때, 어, 만약에 선적을 여기서 하는데요.
선적하기 전에 먼저 달러를 받았어요. 달러를 받아서 이걸 환가를 했냐 안 했냐, 그러니까 환전했냐 안 했냐, 이걸 생각하셔야 되죠. 만약에 요걸 미리 받아서 환전을 했어요? 그럼 이미 환율이, 환전한 날에 환율이 정해진 거죠. 그래서 환가를 했다면 환가한 금액을 가지고서 우리가 과세표준을 잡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선적하는 날이 공급 시기예요. 이 공급 시기까지 대가에 대해서 받았냐 안 받았냐 라고 했을 때 외상인 경우도 있을 거예요. 자, 그래도 이때는 내가 장부에다가 부가세 신고서에다가 과세표준을 잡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날의 기준환율, 이날의 기준환율에 따라서 계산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뭐 이런 얘기들이 실제로 여러분들이 만약 전산회계 일 급을 배우는데 중요하게 나온다라고 한다면 너무 난이도가 높아서 사실은 그냥 틀리시라고 합니다. 근데 세무 이 급까지, 세무 일 급까지 넘어가실 분들은 이 부분도 같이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그 외에 나머지 내용들 볼게요. 재화의 공급에 대해서 저가나 무상으로 공급했을 때 시가로 하시는 거고요. 용역에 대해서 저가 공급하면 시가입니다. 어, 되게 특이한 게 용역의 무상 공급은 없어요. 아, 왜냐? 포착이 안 되니까 과세할 수 없다. 이렇게 알려드렸었고요. 어, 예외적으로 뭐 특수관계인에게 부동산 임대 용역을 무상으로 공급했을 때 이런 것들이 있긴 했었지만, 예, 그건 이제 역시나 시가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저가나 무상으로 공급한 경우들 모두 다 시가 과세하고 있구나. 자, 그 다음에 과세표준에 포함하지 않는 금액입니다. 오히려 이게 더 여러분들에게는 중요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부가가치세 포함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만 원에 매출세액 십 해서 백십만 원의 금액으로 이렇게 공급 대가를 계산하는 구조라고 했을 때 과세표준이다라고 해서 불리게 되는 이 금액 안에는 부가가치세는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쵸? 자, 앞서 뭐 개별 소비세라든가 에너지, 농특세 이런 것들은 들어가도 부가가치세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회계와 동일합니다. 요 매출과 관련해서 우리가 순매출액을 기록하는 것처럼 과표도 마찬가지. 매출 에누리, 환입, 할인은 철저하게 제외시켜야 됩니다. 혹시라도 들어가 있다고 한다면 일부러라도 여러분들은 꼭 차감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금액들이 여기 과표 안에 들어가 있다면 꼭 반드시 차감해주자. 자, 공급받는 자에게 도달하기 전에 파손, 훼손, 멸실된 재화가액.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 회사가 물건을 제작해서 판매를 합니다. 그러면 내가 소비하지 않기 때문에 매입할 때 부담했던 매입세액을 모두 다 공제를 받고요. 판매한 물건에 대해서는 매출세액을 받아서 나라에 납부하겠죠. 자, 그런데 이 과-, 가는 과정에서 큰일 났어요. 사고가 났어요. 도착하기도 전에 여기서 사고가 나서 물건이 깨져버린 거예요. 사라져버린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 나라는 얘기합니다. 어, 지난번에 매입세 공제 받았던 거 매출에서 매출세액 내야지. 어서 내! 라고 합니다. 그런데 나는 뭐라 그래요? 어, 미안한데 이거 낼 수가 없어. 왜 못 내? 물건 너희가 소비한 거야? 아니야, 내가 소비 안 했어. 그럼 팔았으면 매출세액 신고하고 납부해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가다가 사고가 나서 없어졌어. 자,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나라가 야박하게 야, 가다가 없어졌어도 네가 소비한 거잖아. 네 손에 있었던 거잖아. 그럼 네가 책임지고 매출세액을 신고하고 납부해야지 라고 한다면 어, 뭔가 회사는 굉장히 억울할 거예요. 자신이 소비한 것도 아니고 자기도 사고가 나서 속상한 와중에 나라가 이렇게 악착같이 세금을 뺏어간다? 징수해간다? 아, 이거 뭔가 정서상 안 맞아요. 그래서 나라가 얘기하죠. 아, 오케이, 좋아. 그럼 가다가 도착하기 전에 파손, 훼손, 멸실된 부분이 있다면 과세표준에 포함하지 않을게. 만약에 들어가 있어? 그럼 빼도록 해. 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칠백만 원어치가 들어가 있어요. 부가가치세가 십만 원 들어가 있었어요? 그럼 빼라는 거예요. 그럼 육백구십. 에누리, 환입, 할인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럼 삼십도 빼는 거죠. 그러면 육백육십. 자, 요런 것도 들어가 있었어요. 만약 사십이 들어가 있었어요. 차감해서 육백. 이런 식으로 과세표준에 만약 이러한 것들이 들어가 있으면 배제시키고서 과표를 계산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외에도요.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과 관련성 없는 국고보조금이나 공공보조금이 만약 들어가 있다면 빼시란 얘기입니다. 물건을 제공하고서 받는 돈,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표에 넣을 때 만약에 국고보조금을 받았다, 공공보조금을 받았다 라고 했을 때 넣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무언가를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과표에 들어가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국고보조금은 관련되지 않은 국고보조금들에 대해서는 과표에 넣지 말아라. 자, 그 다음 요거 조심하세요. 공급대가의 지급 지연으로 인한 연체이자다라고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내가 물건을 판매를 하는데 백십만 원을 받기로 약속을 했어요. 백만 원에 십만 원이니까. 그런데 만약에 상대방이 어 미안해, 내일 줄게 내일 줄게 하더니 육 개월 뒤에 돈을 준 거예요. 그래서 미안하니까 십만 원을 더 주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십만 원도 과표에 넣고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다시 여기에다 십만 원 넣고 과표에 부가가치세 붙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산하느냐? 비엑스, X입니다. 자, 과표에 넣지 않고요. 그냥 그대로 여기에 연체이자를 더 받았습니다. 이 부분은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이랑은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별도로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대가와 구분해서 기재한 봉사, 아니, 종업원의 봉사료는 종업원에 대한 이 이익인 거지 회사의 이익이 아닙니다. 그래서 회사가 받았다고 무조건 과표에 포함시키지 말자. 종업원이 가져가게 되는 봉사료는 회사의 이득이 아니라 종업원의 근로소득으로 들어가야 될 부분이니까 배제시켜야 되겠죠. 자, 그 외에 공급받는 자가 부담하는 원자재 등에 대한 가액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용기에 대한 포장 비용 이런 것들은 모두 과세표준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과세표준에 공제하지 않는 금액. 이런 표현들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과세표준에 공제하지 않는다라는 거, 공제라는 단어는 우리가 빼기, 뺀다 라는 표현으로 기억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매입세액 공제하면 아, 매입세액을 뺄 수 있다는 얘기구나. 매입세액으로서 차감이 된다는 얘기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텐데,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어떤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아, 과세표준에서 공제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과세표준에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 과표에 이미 예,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빼면 된다, 안 된다? 빼지 말아라. 음, 빼는 거 하지 말아라. 빼는 거 하지 말고 과표에 그대로 넣어놔라. 이거예요. 그러면 뭘 생각하기 쉽냐면, 야, 과표에 들어가 있는데 그러면 이걸 그냥 과표에 들어갑니다 라고 얘기해주면 되지 왜 빼지 말아라 라고 얘기했을까? 뭔가 사람들이 이러한 금액들은 빼려고 하는 이런 의도가 충분한가 봐. 어떤 의도를 담고 있지? 자, 첫 번째 대손금인데요. 대손금은 물건을 팔았어요. 그리고 거기에 부가가치세도 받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부가가치세까지 받겠다고 한 거지 실제로 받은 건 아니라 외상이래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 거래처가 만약에 파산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내 입장에서 얼마나 화가 나냐면요. 아니, 나는 나라가 시키는 대로 물건을 인도하자마자 물건에 대한 과표를 잡고 그에 대한 매출세액을 나라에 신고하고 납부를 했어요. 그런데 외상값 아직 받지 못했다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니래요. 물건 보냈으면 돈 받기 전에도 매출세액은 신고하고 납부를 해야 된대. 그래서 나라가 시키는 대로 얘기했던 대로 진행을 했는데 어머나 웬걸 이 거래처 파산으로 인해서 외상값을 못 받게 된 거예요. 못 받게 됐다고 했을 때 물건값을 떼이게 된 건 그냥 아, 내가 거래처를 잘못 만난 탓이야. 내 잘못이야. 라고 내가 그 손해는 감당을 하기로 했어요. 근데 그 세금, 세금까지도 과연 내가 부담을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했을 때 어, 이 세금은 좀 억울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내가 굳이 소비하지도 않았는데 상대방이 소비한다고 해서 내가 대신 받아서 내기로 약속한 것뿐인데 내가 지금 받지도 못했는데 이걸 내 생돈을, 내가 물건값 떼인 것도 억울한데 내 생돈을 매출세액으로 내야 돼? 화가 나. 그러니까 아, 야, 이거 이번 기회에 과세표준에서 빼버려. 이 과세표준에서 백만 원 빼버리고 매출세액에서 그만큼 빼버려서 우리가 세금 덜 내야겠어. 이렇게 혼자 상상을 하는 거죠. 자, 이런 상상이 얼마나 위험한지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아, 이런 거 함부로 빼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빼지 말래요. 그냥 과세표준은 건들지 말고 그대로 두랍니다.
아니 그래도 억울해요 라고 하는데 억울하면 나중에 나중에 이 부가가치세법에서 대손에 따른 세액을 차감해주는 대손세 공제라는 제도가 있으니 나중에 그 제도를 통해서 차감할 수 있도록 해줄게. 약간 요런 식으로 돌려준 겁니다. 그러니 과세표준은 건들지 말아라. 따로 정책 마련해 뒀으니 너희 건들면 안 돼. 이런 거죠. 자, 판매 장려금이다 라고 하는데요. 어, 이런 경우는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내가 만약 이제 물건을 판매하는 데 있어서 물건을 팔고 이제 대가를 받아요. 이 대가를 받는데 백만 원어치 대가를 받았어요. 그런데 받기로 약속한 금액은 백만 원이었지만 내가 워낙 물건을 잘 팔다 보니까 상대방이 십만 원만큼을 추가로 더 줘서 내가 백십만 원을 받게 된 거죠. 자, 백십만 원을 받았다라고 했을 때 이 받은 돈을 다 과표로 넣어야 되느냐? 실제 물건의 공급은 백만 원만 있었던 거지 십만 원은 내가 잘해서 보너스처럼 어, 너 잘했어 이렇게 온 돈인데 이것도 내가 과표로 봐야 되느냐? 자, 결론은 뭐라고요? 아, 이러한 판매 장려금도 실제로 내가 물건을 그만큼 팔고서 이만큼의 소득을 얻은 사람이랑 똑같은 거구나. 그렇다면 이런 부분들 과표 안에 그냥 넣어주라는 얘기입니다. 따로 떼서 어, 이건 내 장려금이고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 그 정도 물건을 팔았는데 너한테 입금이 이만큼 됐구나. 그럼 이게 다 과표야. 이렇게 바라보는 겁니다. 자, 하자보증금은요, 이런 경우죠. 내가 만약 건설사인데 건물을 지어요. 건물을 짓는데 건물 짓고서 이제 얼마를 받아야 되냐면 예를 들어 구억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내가 나중에 일 년 동안 어, 하자가 있으면 하자를 보수해 줄게, 혹은 이 년 동안 하자를 보수해 줄게 라고 하면서 일억 원을 더 받습니다. 하자를 해서 나중에 뭐 하자가 있으면 이 돈 안에서 내가 하자를 모두 다 떼워주는 거고, 만약에 하자가 없다라고 한다면 너에게 이만큼 돌려줄 건데 일단, 일단은 내가 너한테 이만큼 하자가 있을 때 내가 보수해줘야 되는 비용까지 함께 청구해서 나는 이 아파트를 너에게 십억에 팔 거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건설사 같은 경우 십억 원에 건물주에게 팔았어요. 그 입주자들에게 팔았다고요. 내가 생각한 건 건물의 가치는 구억이에요. 일억은 하자 보증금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걸 내가 지금 뺄까 말까 고민을 하는 거죠. 자, 나라 뭐라 그래요? 하자 보증금도 과표 안에 그냥 넣어놔. 너가 어차피 이 분양을 하면서 여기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십억 원을 받았으니 너가 받은 돈 전체를 과세표준이라고 넣어놓으면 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세 가지 항목들에 대해서는 발생을 했다 하더라도 과표에 그냥 그대로 둬야 되는구나. 내 맘대로 빼면 안 되겠구나 라고 기억해 달라고 해요.
자, 세 가지죠. 아무래도 세 가지다 보니까 사지선다형인 시험을 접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 과표 안에서 빼지 말아야 되는 부분들을 자꾸 놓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시험은 자꾸 물어보고 싶어 하고요. 자, 그리고 내용 단어 자체가 쉽지 않다 보니까 아우, 잘 안 익혀져요 라고 하는데 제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왜 이제 시골이나 아니면 어디 옛날 어릴 때 동네에서 어, 친구들끼리 이렇게 놀다 보면은 어, 이렇게 뭐 짝수로 놀면 야, 우리 팀 니네 팀 이렇게 얘기할 텐데 어, 홀수면 한 명이 남아요. 그러면 야, 너 깍두기 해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그러지 말고 내가 거기서 얘기하는 거죠. 아니야, 나 여기서 대장 할 거야. 내가 대장이다. 너네 둘 팀을 나눠라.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자, 뭔 소리야. 대장하자. <laughs> 네, 이렇게 대장하자로 해서 대장하자 빼지 마세요. 대장하자 같이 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 대장이니까 나 껴줘. 나 빼지 마. 라고 <laughs> 이렇게 표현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과세표준에 대한 설명을 틀린 것을 물어봤어요. 금전 외 대가를 받으면 내가 준 물건의 시가. 일반 과세자는 매출 공급 대가를 과세표준으로 한다라고 했는데 뭔가 여기서 이상한 느낌이 스멀스멀 올라오죠. 공급 대가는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거잖아요. 요거는 이제 간이과세자일 때고요. 일반 과세자는 공급 가액이 과표였어요. 자, 그 다음에 운송비, 포장비, 하역비, 보험료는 공급가액에 모두 다 포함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매출 에누리 환입이라는 게 있으면 모두 다 차감하셔야 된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 공통으로 들어갈 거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은 땡땡에다가 세율을 곱해서 계산합니다. 이미 나왔나요? 네, 과세표준이죠. 과세표준에 세율을 곱해서 그 외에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에 대한 부가가치세의 과세표준은 해당 과세기간에 공급한 재화, 용역의 공급가액의 합이죠. 네, 내가 판매한 물건들의 공급가액입니다. 재화를 수입할 때에는 과세표준은 그에 대한 관세의 과세가격과 관세, 그리고 각종 이런 세금들까지 합해서 모두 다 과세표준으로 잡는다. 자, 그 다음에 매출세액은 얼마인가 라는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자, 여기 총매출액이죠. 이 순매출액으로 계산하셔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런 에누리 금액들은 차감을 하셔야 되겠죠. 자, 하지만 여기서 조심하실 점, 누구는 빼면 안 되더라 라고 하는 겁니까? 여기 판매 장려금이요. 장려금은 절대 빼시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대장하자의 장이었죠. 자, 그러면 천에서 이백을 빼면 팔백. 그게 우리가 과세표준이라고 한다면 거기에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인 팔십이 바로 뭐가 되더라? 매출세액이 되더라. 자, 이렇게 해서 판매 장려금은 빼지 마십시오. 그대로 포함한 상태로 두시란 얘기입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폐업을 했던 얘긴데요. 폐업 시 잔존재화에 대해서는 우리가 뭘로 과표를 잡는다라고 했습니까? 시가, 시가로 잡아달라고 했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부가가치세 계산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요. 과세표준이라는 것에 대해 좀 상세하게 들어보았죠. 자, 과세표준에서 포함하지 않는 금액은 들어있다면 꼭 빼셔야 되는 금액이고요. 반대로 공제하지 않는 금액은 반드시 과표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된다더라 라고 하면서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